여러분, MZ세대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머릿속을 스치시나요? 아마도 한 손에는 벤티 사이즈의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들고 귀에는 노이즈 cancelling이 켜진 에어팟을 꽂은 채 다른 한 손으로는 아이폰을 조작하며 바쁘게 걸어가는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 겁니다. 지난 10년 가까운 시간 동안 대한민국에서 20대와 30대 초반에게 아이폰은 단순한 전자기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입장권이자 소속감을 확인하는 도구였고 트렌드의 최전선에 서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신분증과도 같았습니다. 오죽하면 스타벅스 입장권이라는 농담이 생겨났을 정도니까요. 특히 10대와 20대 사이에서 아이폰을 쓰지 않으면 친구들 사이의 대화에 끼기 어렵다거나 단체 채팅방에서 초록색 말풍선이 뜨면 눈치가 보인다는 이야기는 단순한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그들이 겪는 실질적인 사회적 압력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영원할 것만 같았던 이 견고한 아이폰 공화국의 성벽에 아주 미세하지만 분명한 균열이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통계 수치만 놓고 본다면 여전히 20대의 아이폰 사용 비율은 60%를 웃돌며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렌드를 분석할 때 중요한 것은 현재 고정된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가 움직이고 있는 방향성, 즉 모멘텀입니다. 최근 대학가와 온라인 커뮤니티 그리고 실제 판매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아이폰의 충성 고객이었던 20대들이 하나둘씩 갤럭시로 갈아타는 이른바 탈 아이폰 현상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이탈의 이유입니다. 과거에는 부모님이 사주셔서 어쩔 수 없이 쓴다거나 회사에서 지급받은 업무용 폰이라서 쓴다는 수동적인 이유가 많았다면 지금은 내가 원해서, 내가 필요해서, 그리고 갤럭시가 더 매력적이라서 선택한다는 주체적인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도대체 지난 몇 년 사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단순히 삼성이 마케팅 돈을 쏟아부은 결과일까요? 아니면 애플이 가지고 있던 독보적인 브랜드 아우라가 희석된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한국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기묘한 역주행 현상을 통해 경기 침체기 MZ세대의 소비 심리가 어떻게 변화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것이 글로벌 거대 테크 기업들에게 던지는 묵직한 메시지는 무엇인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아주 깊숙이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거대한 배경은 바로 경제적 현실의 변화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로 실용주의의 부활과 요노 트렌드를 꼽을 수 있습니다. 불과 2, 3년 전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시장에 돈이 풀리고 자산 가치가 폭등하던 시기에는 욜로, 즉 인생은 한 번뿐이니 즐기자는 마인드가 2030 세대의 소비를 지배했습니다. 비싸도 예쁘면 사고 남들이 가진 건 나도 가져야 한다는 심리가 강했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경기 둔화라는 삼중고가 청년들의 삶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이제 MZ세대를 관통하는 새로운 소비 트렌드는 요노입니다. 하나만 있으면 된다. 꼭 필요한 것에만 지갑을 연다는 뜻이죠. 이런 살벌한 경제 상황 속에서 아이폰은 더 이상 무지성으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닙니다.
최신 아이폰 프로 맥스 모델의 가격은 옵션을 조금만 더하면 200만 원 중반대를 훌쩍 넘어갑니다. 사회초년생 월급 한 달치를 고스란히 폰 하나에 태워야 하는 셈입니다. 여기에 정품 케이스, 충전기 별도 구매, 그리고 악명 높은 수리 비용까지 고려하면 아이폰을 유지하는 데 드는 총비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반면 갤럭시는 어떤가요? 한국 시장의 특수성을 고려한 공시지원금, 통신사 제휴 할인, 그리고 삼성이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는 중고 보상 프로그램까지 더하면 실질적인 구매 체감가는 아이폰의 절반 수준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지갑이 얇아진 취업준비생이나 사회초년생들에게 200만 원짜리 감성보다는 100만 원 초반 혹은 그 이하로 맞출 수 있는 고성능 기기가 주는 효용감이 훨씬 더 크게 다가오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단순히 가격이 저렴해서 갤럭시로 간다는 건 너무 1차원적인 분석입니다. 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현실적인 기능, 즉 생존을 위한 도구로서의 가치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폐쇄성에 대한 피로감과 워킹 라이프의 현실입니다. 대학생 때까지는 아이폰의 불편함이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카카오톡하고 인스타그램하고 사진 예쁘게 찍히면 그만이니까요. 하지만 대학을 졸업하고 인턴 생활을 시작하거나 본격적으로 직장 생활에 뛰어드는 순간 상황은 180도 달라집니다. 한국의 업무 환경은 여전히 윈도우 기반의 PC와 한글 파일, 그리고 통화 업무가 중심입니다. 아이폰으로 업무 파일을 열었을 때 글자가 깨져서 당황했던 경험, 파일을 전송하는 과정에서의 번거로움 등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는 스트레스입니다. 무엇보다 결정적인 한방은 바로 통화 녹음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상사의 불합리한 업무 지시를 기록해야 할 때도 있고, 구두로 계약한 내용을 증거로 남겨야 할 때도 있으며, 중요한 업무 내용을 다시 듣고 확인해야 할 순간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이때 아이폰은 치명적인 약점을 드러냅니다. 통화 녹음이 기본적으로 불가능하거나 최근 ADOT 같은 서드 파티 앱을 통해 가능해졌다 해도 품질이나 접근성 면에서 갤럭시의 순정 통화 녹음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많은 20대 후반 직장인들이 아이폰 감성 찾다가 회사 생활 지옥 될 뻔했다며 갤럭시로 유심을 갈아 끼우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내 자신을 지키는 무기로서 갤럭시를 선택하는 것이죠. 여기에 삼성페이가 주는 해방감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애플페이가 한국에 상륙하면서 아이폰 유저들도 환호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현실은 달랐습니다. 여전히 교통카드 기능이 지원되지 않아 카드를 따로 들고 다녀야 하고 키오스크나 동네 작은 식당에서는 결제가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반면 삼성페이는 지갑을 완전히 집에 두고 나와도 하루를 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출근길 지하철부터 점심시간 식당 결제, 편의점, 그리고 심지어 신분증 확인까지 폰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는 이 올인원 경험은 한번 맛보면 다시는 불편했던 과거로 돌아갈 수 없는 강력한 lock-in 효과를 발휘합니다. 아이폰을 쓸 때는 내가 폰에 맞춰 살았지만 갤럭시를 쓰니 폰이 내 삶을 맞춰준다는 간증이 커뮤니티에 쏟아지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디자인 혁신과 힙함의 재정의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가장 놀라운 반전이자 삼성의 승부수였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갤럭시는 아재폰, 부장님 폰, 택시기사님 폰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디자인은 투박했고 인터페이스는 촌스러웠으며 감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죠. 20대에게 갤럭시를 쓴다는 건 촌스러운 사람으로 낙인 찍히는 일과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갤럭시 Z 플립 시리즈가 등장하면서 이 견고했던 편견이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이 작정하고 만든 Z 플립은 스마트폰이라기보다는 마치 예쁜 화장품 팩트나 패션 액세서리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접으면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귀여운 휴대성에 폰을 반쯤 접어 테이블에 올려놓고 친구들과 셀카를 찍는 새로운 경험은 아이폰이 줄 수 없는 갤럭시만의 확실한 킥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MZ세대의 특징인 꾸미기 문화를 제대로 저격했습니다. 투명 케이스에 자신의 취향대로 스티커를 붙이고 외부 화면에 좋아하는 아이돌의 움짤이나 귀여운 캐릭터를 띄워놓는 폰구 문화가 폭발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아이폰은 10년째 똑같은 바 형태의 디자인을 고수하고 있고 홈 화면조차 마음대로 배치하기 어려운 반면 갤럭시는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기기를 뜯어고치고 꾸밀 수 있는 거대한 놀이터를 제공한 셈입니다. 남들과 똑같은 획일화된 아이폰을 드는 것보다 나만의 개성을 한껏 드러낸 플립을 꺼내드는 게 더 힙하고 감각 있어 보인다는 인식이 생겨난 겁니다. 실제로 많은 여성 유저들이 기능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예뻐서 샀다며 갤럭시로 넘어왔고, 이는 삼성의 이미지를 기술만 좋은 딱딱한 회사에서 트렌디한 문화를 선도하는 브랜드로 rebranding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최근 출시된 갤럭시 S24 시리즈의 인공지능 기능도 실용주의 MZ세대에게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외국어 통화, 실시간 통역 기능이나 긴 강의 녹음 내용을 요약해주는 기능, Circle to Search 같은 검색 편의성은 취업 준비와 어학 공부에 바쁜 대학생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킬러 콘텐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이폰이 카메라 화소수나 칩셋 성능 같은 하드웨어 스펙 경쟁에 몰두할 때 삼성이 사용자의 삶을 편하게 해주는 소프트웨어 경험과 AI 기술로 치고 들어온 전략이 적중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애플의 대응과 브랜드 전략을 비판적으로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애플은 그동안 생태계 가두기 전략을 구사해왔습니다. 아이폰을 쓰면 자연스럽게 아이패드를 사게 되고 에어팟을 귀에 꽂게 되며 결국 손목에는 애플워치를 차게 만드는 그 무서운 연동성 말입니다. 한번 이 생태계에 발을 들이면 다른 기기로 넘어가는 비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아이폰을 계속 쓰게 만드는 전략이죠. 하지만 지금 한국의 MZ세대는 이 높은 성벽을 스스로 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애플의 혁신 부재와 한국 시장 홀대에 대한 누적된 피로감 때문입니다. 매년 새로운 아이폰이 나오지만 소비자들 눈에는 카메라 구멍 위치가 조금 바뀌거나 베젤이 조금 얇아진 것 외에는 혁신이라고 부를 만한 것이 없습니다. USB-C 단자 도입조차 애플이 원해서 한 게 아니라 유럽연합의 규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바꿨다는 것을 소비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애플이 이제는 급 나누기로 장사하고 비싼 가격 정책만 고집하는 고집불통의 늙은 기업 이미지가 되어가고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애플이 한국을 잡아놓은 물고기 취급한다는 불만이 팽배합니다. 신제품 출시국 순위에서 매번 밀리는 것은 예사고 애플 스토어의 AS 응대 방식이나 고압적인 서비스 태도에 상처받은 소비자들이 늘어났습니다. 나는 비싼 돈을 주고 명품 대접을 받고 싶은데 애플은 나를 가르치려 든다는 느낌을 받는 것이죠. 반면 삼성은 위기감을 느끼고 정말 처절하게 움직였습니다. 성수동이나 홍대 같은 hot place에 팝업 스토어를 열어 10대, 20대와 직접 소통하고 인기 아이돌과 협업하고 숏폼 콘텐츠에 최적화된 기능을 발빠르게 탑재했습니다. 아재 이미지를 벗지 못하면 미래는 없다는 절박함이 묻어나는 대목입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구형 기기에서도 최신 AI 기능을 쓸 수 있게 해주거나 굿락 같은 앱을 통해 사용자가 UI를 픽셀 단위로 뜯어 고칠 수 있는 자유를 줬습니다. 애플은 "우리가 디자인한 대로만 써" 라고 강요하지만 삼성은 "네가 원하는 게 뭐야? 우리가 다 해줄게" 라고 묻는 듯한 태도의 차이가 결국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몇 퍼센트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브랜드가 소비자를 대하는 태도, 그리고 소비자가 브랜드를 소비하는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MZ세대는 더 이상 브랜드 이름값 하나만 보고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합리적이고 냉정하며 무엇보다 자신을 존중해주는 브랜드를 찾습니다. 내가 지불하는 가격만큼의 확실한 가치와 편의를 제공하는지, 나를 호갱으로 보지는 않는지 끊임없이 따져 묻습니다. 애플이 고가 정책과 폐쇄적인 생태계 뒤에 숨어 안주하고 있을 때 삼성은 끊임없이 문을 두드리고 소비자의 불만사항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소비자는 본기다라는 자조 섞인 목소리가 나올 때마다 애플의 브랜드 로열티는 조금씩 깎여 나갔고 그 빈틈을 삼성의 실용주의와 소통 전략이 파고든 것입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디지털 디톡스 트렌드와 맞물려 폴더블 폰의 가치가 재조명되기도 합니다. 아이폰의 화려하고 중독적인 디스플레이에서 벗어나 폰을 접어버리면 물리적으로 세상과 단절될 수 있는 그 감각이 오히려 정신 건강에 좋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필요한 기능만 콤팩트하게 사용하는 미니멀리즘 라이프 스타일에 Z 플립 같은 폼 팩터가 의외로 잘 어울린다는 것이죠. 물론 여전히 10대 청소년들 사이에서 아이폰의 위상은 절대적입니다. 아이메시지의 파란 말풍선이 주는 소속감과 에어드롭으로 사진을 공유하는 그들만의 문화는 쉽게 깨지지 않을 콘크리트 층입니다. 하지만 20대로 넘어오면서, 즉 부모님의 보호막을 벗어나 경제 활동을 시작하고 냉혹한 현실을 마주하는 순간 그 견고했던 믿음이 효용성이라는 현실적인 잣대 앞에서 무너지고 재편되고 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는 애플이라는 브랜드의 몰락이라기보다는 소비자의 진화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과거의 명품 패션 브랜드들이 로고 플레이만으로 먹고 살 수 없는 시대가 된 것처럼 테크 브랜드 역시 압도적인 기능이나 감성만으로는 롱런할 수 없습니다. 소비자의 삶에 실질적인 이득을 줘야 합니다. 그게 금전적인 세이브든 업무 시간 단축이든 아니면 나를 표현하는 수단으로서의 독창적인 가치든 말이죠. 애플 입장에서 한국 시장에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로컬 이슈로 치부할 일이 아닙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트렌드에 민감하고 IT, 인프라가 고도로 발달한 글로벌 테스트 베드입니다. 여기서 20대 점유율이 흔들린다는 건 글로벌 시장에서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거대한 변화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미 중국에서는 애국 소비 열풍으로 아이폰 점유율이 급락했고 유럽에서는 강력한 규제 이슈로 애플의 독점적 지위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혁신 없는 고가 정책의 유효기간이 끝나가고 있다는 신호등이 켜진 셈입니다. 결국 한국 MZ세대가 아이폰을 버리고 갤럭시를 선택하는 현상은 합리적 소비의 귀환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브랜드가 주는 막연한 환상에서 깨어나 이게 진짜 내 돈값을 하나를 깐깐하게 따져 묻기 시작한 겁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과시적 소비에서 나의 편의와 실속을 챙기는 가치 소비로의 전환. 이것이 바로 2024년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소비 트렌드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전히 간지는 아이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현실은 갤럭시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이 두 브랜드의 싸움에서 전혀 다른 제3의 혁신적인 선택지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중요한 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거대 브랜드가 주입하는 이미지의 노예가 아니라 주체적으로 브랜드를 선택하고 평가하고 때로는 가차없이 버릴 수도 있는 스마트한 소비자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변화하는 소비 트렌드 속에서 여러분이 어떤 스마트폰을 선택하든 그것이 브랜드의 이름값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드는 선택이기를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롭고 날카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